안녕하세요. 데일리드로잉의 디디입니다. 오늘은 어제 그린 산타보다 더 쉬운 버전의 산타를 준비했어요. 아주 귀여운 산타죠? 그럼 디디와 함께 시작해볼까요? 먼저 모자를 그려볼게요. 털뭉치 그리고요. 모자를 뾰족하게 높게 솟아보게 그리겠습니다. 털뭉치를 한 번 더 달아줍니다. 아주 간단하죠? 이제 산타의 얼굴을 그릴 건데요. 코를 먼저 그려보겠습니다. 수염을 곱슬곱슬하게 원하는 형태로 마음껏 그리면 돼요. 저는 풍성하게 그려줄 거예요. 아주 아주 풍성하게 옆으로 긴 것도 귀여울 것 같아서 옆으로 길게 그려줄게요. 자, 이제 눈을 그려줄 건데요. 눈도 어렵지 않게 그냥 점을 찍는 성-, 형태로 점을 조금 길게 그리겠습니다. 입은 웃는 입이 예쁘겠죠? 얼굴까지 완성되었어요. 자, 이제 옷을 그려볼게요. 배를 볼록하게 그려주고요. 벨트 그리는 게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단추 두 개로 마무리해 볼게요. 자, 그리-, 그리고 여기에 다시 또 털뭉치를 달아주고 다리는 두 개 둥글둥글하게 그려주고요. 신발도 부츠가 어려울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신발이 있다는 거 정도만 표시해도 충분히 귀엽답니다. 팔이 빠졌네요. 이제 팔을 그려줄 거예요. 털뭉치를 위쪽으로 달고요. 장갑을 그리기 힘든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동그랗게 동그랗게 그려도 충분히 귀엽답니다. 어, 벌써 산타가 완성되었는데요. 수염 그리기가 어려운 친구들은 이 산타와 같이 수염을 그냥 선 하나로 곡선으로 그려도 충분히 예쁘게 그릴 수 있으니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. 곱슬곱슬 수염 산타가 싫다면 이렇게 반듯반듯 수염 산타를 그려도 괜찮습니다. 그러면 오늘의 귀여운 산타가 완성되었네요.